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정 디자이너 고작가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완연한 봄이에요, <laughs> 여러분. 어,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저녁이나 좀 짬을 내셔서 밖을 한번 걸어 다니시고 산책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, 바로 이 책입니다. 로랑모로가 지은 무슨 생각하니? 라는 책인데요. 어, 제가 어떤 사람을 볼 때, 아, 저 사람 도대체 무슨 생각하는 걸까? 쟤 도대체 무슨 생각하는 걸까? 이렇게 생각한 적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속을 알 수 없잖아요, 사람들의 생각을. 어, 그런데 어, 그게 또 사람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저한테도 좀 적용이 되죠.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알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어, 그런 걸 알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. 네. 무슨 생각하니? 로랑모로는 프랑스에서, 음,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서 그 아이들에게 그림과 글을 가르치고 있는 그런 아뜰리에를 운영하는 그런 작가님이신 것 같아요. 어, 로그프레스라는 그런 출판사에서 지금 이 책을 냈고요. 이 책은 <clears throat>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일 날 처음 초판을 발행했습니다. 아직 뭐 제세를 찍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책이에요. 무슨 생각하니? 어, 아이들이나 또는 어른들, 뭐 내 주변에 저 사람 생각을 좀 알고 싶은, 음, 그런 분들이라면 이 책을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이 책은 이제 여기에 다양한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. 아무래도 이 로랑모로 작가의 그 지인이지 않을까, <laughs> 이름만 바꾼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처음에 이제 막심이 나옵니다. 딱 보시면, 예, 그리고 잠깐 보셨죠? 이렇게 펄럭거리는. <laughs> 네. 그 막심은 신나는 모험을 떠올리고 있어요. 이렇게 옆에 아주 간단한, 네, 간단한 그런 이제 문장이 있는데요. 이 막심을 보니까 그 괴물들이 사는 나라의 맥스가 떠오르기도 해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신나는 모험은 어, 어디서 하는 모험인가요? 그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, 모험이. 음, 제가 이 책으로 아이들하고 수업을 했는데 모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바닷속 모험 또는 바닷속 탐험 뭐 이런 걸 이야기한 아이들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정글 뭐 <laughs> 이런 이야기를 한 아이들도 있었습니다. 아마 또 성인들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신나는 모험에서 보면은 네, 막심은 이런 신나는 모험을 떠올렸어요. 근데 이렇게 이 그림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굉장히 <laughs> 신난다기보다는 조금 오히려 정적인 느낌이기도 해요. 어떤 큰 동물을, 큰 짐승을 하나 타고 있죠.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막심하고 막심 뒤에 있는 이 사람이 되게 신기한데요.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호랑이 꼬리를 또 하고 있는, 어, 도무지 알 수 없는 <laughs> 상상 속의 그런 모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그림을 보니까 약간 손오공에 나왔던 삼장법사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혼자 웃었어요. 그 다음에는 아나엘이 나오는데요. 아나엘은 단 것을 먹고 싶대요. 작가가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요? 여러분들 단 것 하면 어떤 거 떠오르세요? 저는 한참 동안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배스킨라빈스를 엄청 먹다가 어, 하겐다즈나 나뚜루 녹차를 또 엄청 먹다가 어, 근데 <laughs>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아이스크림 별로 조, 좋아하지 않고요. 어, 그때만큼 이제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안 먹어요. 근데 어, 단 것을 먹고 싶은 아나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? 무슨 생각을 하니? 하고 딱 물어보면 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. 굉장히 자기하고 <laughs> 되게 닮은 그런 맛있는 케이크를, 네, 그런 단 것을 먹고 싶은 거였어요. 여러분들이 아마 주변에 누군가가 이 책을 가지고 좀 잘 모르는 서로에 대해서 좀 탐색하기, 탐색하고 싶은 사람들이 같이 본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단 거 어떤 거 좋아하냐? 누구는 초콜릿, 누구는 아이스크림, 누구는 그냥 머핀 뭐 이런 걸 떠오를, 떠올릴 수도 있고요. 되게 다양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작가님의 특징은 정말 색깔을 되게 잘 쓰신 것 같아요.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시고, 음, 색깔을 되게 잘 써서 아주 되게 이 책은 아주 매력적인 책입니다. 집에 <laughs> 인테리어 효과로도 아주 예, 만점인 그런 책이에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로잘리라는 여자가 나오는데요. 로잘리는 앙뚜안에게 반했어요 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책을 아이들하고 수업할 때 반했다는 게 뭘까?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이들이 뭔지 모르더라고요. 네. 결국엔 사랑에 빠졌다는 거를 알 수 있었죠. 결혼하고 싶은 건가? 막 애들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반하면은 결혼하고 싶은 거일 수 있죠. 여러분들 요즘에 바, 반한 사람 있으세요? 네. 저는 최근에 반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네. 남자가 아니고 여자입니다. 어, 블랙핑크, <laughs> 블랙핑크에서 리사한테 너무 반했어요. 리사가 춤추는 걸 보고서는 그 아는 형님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춤을 추는 걸 보고서 너무 어, 어, 진짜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그 리사가 어, 춤추는 걸 보니까 약간 마이클 잭슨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고 되게 좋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리사뿐만 <laughs> 아니라 블랙핑크의 그런 다른 멤버들을 또 보면서 아, 이 아이돌이 이렇게 연습생으로 있다가 아이돌이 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. 이 사람들은 정말 노력한 사람들이구나 라는 거를 또 알게 됐고요. 네. 어, 로잘리는 앙뚜안에게 반했는데 이 앙뚜안, <laughs> 로잘리의 머릿속은 궁금하시죠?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게요. <laughs> 여러분들 직접 한번 이 책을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반하면 어떤 머릿속에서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? 저는 보고서 아, 되게 적절하다, 작가님 되게 잘 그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마띠유는 행복해요 하면서 어, 그냥 보기만 해도 되게 행복한 그림도 있고, 질투심에 사로잡힌 마리, 그 다음에 가끔 혼자 있고 싶은 엘렌느, 그 다음에 근사한 곡을 떠올리는 에릭 아저씨 등등등 이렇게 쭉 나와요. 근데 슬픈 어, 다양한 사람들이 나오고 그 군상 중에서도 이제 감정이 되게 다양해요. 그래서 혼자 있고 싶은 사람, 뭐 산책하고 싶은 사람, 슬픈 사람, 뭐 막 이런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책에서 되게 재미있게 어, 생각했던 부분이 이거였어요. 어, 리시앙 할아버지라는 사람인데요. 리시앙 할아버지는 어린 시절을 떠올린대요. 어린 시절이라고 하면은 다 모두에게 어린 시절이 있잖아요. 근데 이 할아버지 지금 이 표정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뭔가 자기의 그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서 되게 이렇게 기분 좋게 어, 기, 뭐 슬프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그런 추억에 젖어 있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렇게 딱 보면은요. 이 류시앙 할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점이 있었어요. 그리고 <laughs> 머리가 이렇게 숱이 많았죠. 네, 이런 장면들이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음, 또 재밌었던 거는 아까 로잘리 그 반했다고 하는 로잘리 있었잖아요. 근데 그 앙뚜안도 나와요. <laughs> 앙뚜안은 무슨 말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서로 나오고요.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서 어? 뭐지? 이렇게 하면서 끝나거든요. 그게 뭔지는 <laughs> 여러분들이 시, 실제로 책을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좋겠고요. 마지막에 이렇게 어, 동네에 많은 그 등장인물들을 딱 소개하면서 마치는 그런 책입니다. 어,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쁘고 어, 이 약간 양장본이에요. 그래서 이 양장본 집에다 딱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가끔씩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이럴 때 이 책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제 책하고 약간 비슷합니다. 감정도 <laughs> 디자인이 될까요? 제가 생각하는 거랑 좀 비슷해요. 어, 근데 그림을 너무 잘 그리셔서 되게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 무슨 생각하세요? 오늘도 좋은 생각하세요. 오늘 <laughs> 여러분 즐거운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